회개는 눈물 좀 흘리고 도덕적으로 후회 좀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처절하게 죽을 죄인이 주님이 열어놓으신 십자가의 길에 정확하게 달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로 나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율법이나 우리의 행위나 내가 장로니까, 내가 집사니까, 내가 선교사니까, 내가 이만큼 헌금했으니, 예배당 지었으니, 이런 어줍잖은 짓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건 복음을 복자도 깨닫지 못한 자입니다. 십자가로 나아가는 길은 울어도 애를 써도 몸부림쳐도 아니 되고 갈고 닦아도 안 되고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심판받을 죄인임을 십자가 진리 앞에서 처절하게 보고 내 이름표 달고 죽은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으로 깨달아질 때까지 처절하게 자기 자신을 실존을 십자가의 진리 앞에 부딪혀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 그 길밖에는 없기에 주님의 십자가에 생명 걸고 주님의 죽음 내 죽음으로 받아들이고 이제는 주님을 나의 문제 해결사나 죄책감 쓰레기 하치장으로 이용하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도우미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죽음에 내가 아멘하고 같이 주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인 줄 받아들였다는 말은 이제는 나에게는 나는 죽었고 내가 없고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전부가 되셔야 한다는 우리의 말로 해서 생명건 결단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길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이 길로 오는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죄인은 개선되지 않습니다. 죄인은 다른 소망의 여지가 없습니다. 죽어야 삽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부활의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